좋았어. 어, 저기 있는 두 개 공, 나머지 공만 옮겨주고 끝내자. 나머지 공만, 오. 오, 숫자, 숫자 몇이야? 숫자 세알려봐, 계속. 오. 오. 구. 그렇지. 공 숫자 세알려. 숫자 세 가세요. 계속 가. 너는 출발. 선우 출발. 조명이 출발. 엘림 출발. 기차 출발. 기차 출발. 어, 뒤로 조명이 바깥으로 가세요. 계속 기차. 기차, 그렇지. 옆으로 뛰는 기차. 고! 자, 가자. 옆으로 뛰는 기차. 갑시다. 가, 여기로 가. 오케이. 옆, 이렇게 보세요. 자, 뒤로 뛰어가세요. 계속. 뒤로 뛰기. 넘어지지 않도록 뒤로 뛰기. 규민이 계속 와, 계속 와. 샤이, 샤이. 어깨 돌리고, 자, 어깨 돌리고, 팔도 돌리고, 자, 하나, 둘, 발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자, 무릎. 하나, 둘, 자, 어? 어? 와, 엘림이 가는 것 같은데?
누가 있어?
와, 좋았어. 야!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자, 손, 어, 기다려. 오, 손 한번 보자, 우리 손우. 오, 오!
누가 있어?
와, 빨라, 빨라!
누가 있거든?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엘림이 뒤에, 오케이. 오! 야, 은우. 오, 은우. 오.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종명이 달려! 종명아 달려! 넘어지면 안 돼! 오, 종명이 스피드 와! 완전 우사인 볼트인데? 박수! 김이다 달려! 화이팅! 얘들아, 응원해주자. 김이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수! 자, 자, 색깔 얘기할 거예요. 색깔 얘기할 거예요. 계속 달리세요. 노란색! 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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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노란, 노란, 노란! 노란색 빨리 한 명씩! 어? 어, 거기 한 명만 가야 돼. 여기 하나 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살짝 밀어. 공 만져, 이렇게. 발, 손이 아니고 발로 해봐. 잘할 수 있어. 그렇지. 자, 공이 내 맘대로 잘 안 될 때는 발바닥으로 멈추면 돼요. 어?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 오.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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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오, 종명이 빠른데. 종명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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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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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떼굴떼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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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떼굴떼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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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써야겠다. 떼굴떼굴 떼굴 떼굴 떼굴. 오늘 맞았어요?
네.
얼른 가자가. 퓨. 어. 휴. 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 조명이. 오, 조, 오, 조명이 날렸다.
혼자줘요.
오. 떼굴떼굴 떼굴 떼굴 떼굴.
여기다.
떼굴떼굴 떼굴. 소리 안 나게, 소리 안 나게. 그렇지. 손을 다 남는 거 한번 볼까? 오른발, 왼발. 그렇지. 가볍게. 오케이. Go. 좋아, 좋아. 와우. 규빈 나이스. 규빈 짱, 규빈 짱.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 Good, good, good. 자, 은우. 자, 엘림이 가능한가요? 한 번 더 가능한가요? 어, 엘림이 출발. 오늘 지치지 않고 계속 뛸 거야. 과연 제일 먼저 지친 친구 누군지 보자. 아직까지 지친 친구 없죠? 좋아, 좋아, 좋아. 야, 아까 선생님이 했는 것처럼 거의, 또, 거의 똑같은데? 어, 엘림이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아까 선생님이 했는 것처럼.